안녕하세요. 테크살롱의 IT빵입니다. 삼성과 LG가 8K 시장 선점을 위해 시작한 네거티브가 서로 공정위 제소를 취하면서 9개월간의 길고 긴 비방전을 끝마쳤어요. 이 어마어마한 비용을 들인 이 TV 전쟁의 목적은 결국 최종 소비자들에게 자신들의 기술이 우위에 있음을 인지시킴으로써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함인데요. 한편 시장조사 업체들은 삼성 QLED TV의 2020년 출하량이 전년 대비 41.8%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 반면 LG를 필두로 한 OLED TV의 출하량은 7.8% 증가해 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QLED TV가 기존의 견고한 점유율에 북미 판매가 20% 인하 정책을 더해 올해도 한 발 앞서가는 모양새인데요. 하지만 이웃나라 일본에서만큼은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인 듯합니다. 이미 삼성은 지난 2007년 일본에서 TV 사업을 철수했는데요. 왜 13년 연속 글로벌 시장 점유율 1위 브랜드이자 프리미엄 TV 점유율 1위인 QLED TV가 일본에서는 힘을 쓰지 못하는 걸까요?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 LCD TV에 quantum dot 시트를 추가함으로써 프리미엄 TV화하여 판매하고 있는 QLED TV를 일본에서는 한 단계 진보한 기술로 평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액정을 이용한 디스플레이 기술이 일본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점인데요. 비록 세계 시장에서는 삼성, LG에 한 발 밀린 제조사 취급을 받지만 샤프, 소니, 파나소닉의 브랜드 신뢰도와 함께 일본 내수 시장에서의 입지는 여전히 견고합니다. 세 번째는 제품 사이즈입니다. 진보된 LCD 기술인 quantum dot이나 8K, FALD 백라이트 등은 모두 65인치 이상의 대형 인치에 적용되는 반면 일본은 여전히 40에서 50인치대의 중형 사이즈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유는 그 일본 호텔이나 차량만 봐도 알 수 있듯 뭐든지 작게 작게 사용하는 생활 패턴 때문인데요. 메인 TV를 많이 거치하는 거실의 폭이 좁아 대형 사이즈의 TV 사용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럼 일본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TV는 무엇일까요? 앞선 세 가지 키워드를 종합하면 나오는 답안지는 결국 OLED TV입니다. 실제로 일본 TV 시장은 상당 부분 LCD TV에서 OLED TV로 전환을 마친 상태인데 2019년 기준 OLED TV의 글로벌 점유율이 5.9%인데 반해 일본 내에서는 20%의 점유율을 기록할 정도입니다. $2,500 이상으로 정의되는 프리미엄 TV 시장으로 한정하면 수치는 더 높아져 무려 78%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LCD TV 다음을 기대하는 시장의 유일한 대안이면서 비교적 작은 사이즈의 프리미엄 TV, 여기에 일본 TV 제조사들이 하나둘 OLED TV 진영으로 넘어오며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그렇다고 일본의 내수 TV 시장을 LG전자가 독점하고 있는 상황은 또 아닙니다. 일본의 OLED TV 시장 점유율은 내수 브랜드인 파나소닉과 소니가 양분하고 있는데요. OLED TV의 선구자인 LG전자이지만 일본 내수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는 지속적인 소비자 신뢰 확보가 필요합니다. LG전자는 올해 새롭게 선보이는 48인치 OLED TV를 필두로 초롱성과도 같은 일본 TV 시장 공략을 위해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제는 LG 디스플레이의 48인치 OLED 패널을 LG전자뿐만 아니라 소니와 도시바도 공급받는다는 거예요. 이에 LG전자는 일본 TV 내수 메이커들보다 빠른 제품 출시를 통한 선점 효과와 경쟁력 있는 소비자 가격으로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외산의 무덤이라 불리며 애플 외에는 마땅한 성공 사례를 찾기 힘든 일본 시장에서 LG전자의 OLED TV가 반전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듯 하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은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 준비해서 금방 돌아오도록 할게요. 금방 와!